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칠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 땅을 분배합니다. 여호수아 십육 장과 십칠 장은 특별히 요셉 자손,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의 땅 분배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데요. 먼저 십육 장에서는 에브라임 지파가 차지한 땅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묵상할 여호수아 십칠 장은 므낫세 지파가 분배받은 땅을 기록합니다. 또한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추가적인 땅을 요구하는 내용도 기록하고 있지요. 어, 첫 번째 단락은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인데요. 요셉의 큰 아들 므낫세의 후손들이 차지한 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한 것은 길르앗의 여섯 아들 중 헤벨은 슬로브핫을 낳았는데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고 딸만 다섯이 있었습니다. 당시 유산은 남자 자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기에 슬로브핫의 집은 유산을 잃을 수 있는, 기업을 잃을 수 있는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모세에게 이런 그들의 상황을 호소하였고요. 모세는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상소를 어떻게 처리할지를 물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들의 요구가 정당하다고 말씀해 주셨죠. 이제 슬로브핫의 딸들은 여호수아와 엘르아살 제사장을 찾아와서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말씀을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자신들에게도 땅을 달라고 요구하지요. 여호수아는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당연히 그들의 요구에 따라 므낫세 영토 안에 그들의 몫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십사 절에서 마지막 십팔 절까지입니다. 요셉의 후손들을 위한 땅 분배가 마무리가 다 되었죠. 그러나 요셉 자손은 여호수아에게 항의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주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큰 지파가 되었는데 제비를 뽑아서 한 분깃만 유산으로 받는 것은 공평하지 않다라는 것이었어요. 자손이 많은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인데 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걸맞지 않는 작은 땅을 주느냐라는 불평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들의 요구를 단호히 거절합니다. 그들의 땅이 작다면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인 산간지대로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라고 말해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복을 주셔서 큰 지파를 이루었다면 스스로 개척하여 너희의 땅을 넓히고 그곳에 철병거가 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능히 그들을 쫓아낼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도 땅을 기업으로 허락하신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요셉의 후손들이 큰 지파를 이룰 수 있도록 복을 주셨던 하나님이셨어요. 오늘 우리도 차별이 없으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지경을 넓혀주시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만 바라보고 그 복을 차지하기 위하여 수고하고 땀 흘리기는 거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요셉, 요셉의 자손들이 그랬어요. 땅 분배에 대한 그들의 불만은 그들이 수고하고 땀 흘리기보다는 모든 것을 쉽게 차지하고자 하는 욕심에서 비롯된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의 요구를 거절하고 스스로 개척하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스스로 개척하라. 그러나 이것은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겠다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함께 하시면서 그들이 큰 지파를 이룰 수 있도록 복을 주셨듯이 그들이 개척하는 그 자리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보증하는 말이었죠. 너희가 개척할 산지에 철병거가 있어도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우리가 왔다면 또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루실 일을 기대하는 믿음을 회복하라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기도 합니다. 스스로 개척하라. 이 음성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다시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